게으름을 경계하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아멘. 성도의 게으름은 성도를 통해 이 땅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직무유기다. 성도가 게으르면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와 세상까지도 병들게 된다. 게으른 종은 악한 종이다. 게으른 자는 권리를 누릴 생각도 말아야 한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를 사용하신다. 우리는 바울의 교훈을 통해 성도가 부지런히 행해야 할 세 가지 일이 있음을 배울 수 있다. 첫째, 축복 기도에 게을러서는 안 된다. 교회와 성도를 위해 늘 기도했던 바울은 성도들에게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요청한다. 성도는 서로의 기도를 먹고 산다. 축복 기도는 최고의 사랑이요 능력이다. 기도의 우선순위를 바꾸자. 둘째, 일하는 데 게을러서는 안 된다. 자기 일에 게으른 자의 특징은 남의 일에 쓸데없는 간섭을 한다는 것이다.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은 교회와 성도에게 짐이 된다. 또한 세상에서도 모범이 되지 못한다. 일을 더 하려고 덜 하려고 꾀부리지 말고 일을 더 하려고 힘쓰자. 그리하여 세상을 향해 나를 본받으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이십일 세기의 바울이 되자. 셋째, 선한 일에 게을러서는 안 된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이 언제나 즐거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나와 반대되는 삶을 살며 쾌락을 누리는 것을 보면 낙심되기도 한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자. 주님이 때마다 일마다 함께 하시며 우리의 선행을 기억하신다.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거둘 것이다. 바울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게으른 자가 있다면 그들을 징계하라고 말한다. 오냐오냐 하는 것만이 사랑은 아니다. 잘못을 분명하게 가르치는 것도 사랑이다. 그러나 교회의 징계는 복수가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다. 게으른 성도가 되지 않도록 서로가 서로를 격려해 주자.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을 다하는 부지런한 종이 되자. 아멘. 규모 없는 자들, 규모 없는 자들이란 게으름뱅이들을 의미한다. 교회에 있던 이 게으름뱅이 집단은 아마도 헬라 로마 귀족들이 육체 노동을 멸시했기 때문이거나 아니면 주의 날이 이미 도래했다고 잘못 믿은 자들이 더 이상 노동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면서 생겨났을 것이다. 그들은 아마도 구걸하며 생계를 해결했을 수도 있다. 게으름뱅이들은 데살로니가를 포함한 헬라 도시의 시장터에서 시간을 소일했다.
기도의 거장 바운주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게으른 자는 결코 기도를 하지도 못하고 생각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기도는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야기의 일면은 어, 기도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게으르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삼 장은요, 재림 신앙에 합당한 성도들의 삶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의 내용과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이 장에서 주의 재림에 대한 일부 성도들의 오해를 교정하였다면 이제 삼 장에서는 올바른 재림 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 가르쳐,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 장의 구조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바울은 자신을 위한 기도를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성도들에 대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신뢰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바울 또한 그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합니다. 이것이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로서의 규모 있는 삶에 대한 교훈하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선을 행함에 있어 낙심치 말고 순종, 순종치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사랑으로 훈계할 것을 지시합니다. 이것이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끝으로 바울은요, 축도와 문안 인사로서 서신을 그 기록을 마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제일 먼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한 기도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요, 오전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 역시 그러한 성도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요, 복음 때문에, 믿음 때문에 매맞고요, 돌 맞고 죽을 뻔하였습니다. 이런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니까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 교회가 그 교회의 성도들이 믿음 때문에 핍박과 고난을 당하는 그 모습을 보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심정으로 그 고난과 그 환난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아는 것이 바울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로하는데요. 어떻게 위로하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여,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많은 핍박과 곤란과 억울함과 힘듦을 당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곧 그런 기도를 통하여서 서로가 서로를 위한 중보 기도를 통하여서 이 복음의 수고를 통하여서 그 기도 가운데 그들을 위로하기 위함입니다. 이로써 바울은요, 서로를 위한 중보 기도야말로 이 땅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수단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을 위해 드리는 중보 기도는 우리를 파멸, 파멸시키는 이기주의 속임에서부터 우리를 정화시켜 줄 수 있다. 또요, 기도의 거장 에즈라 바운즈는요, 타인을 위한 중보 기도한다는 것은 고귀한 영혼, 순결하고 고상한 동기, 남을 위한 배려의 마음, 뜨거운 사랑과 헌신을 필요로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처럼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는 그 믿음의 성도들이 주 안에서 우리가 서로 한 몸이라는 것을 무엇보다도 이 기도를 통해서 깊이 느끼고 경험하게 해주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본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과연 올바른 재림신앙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 일부 성도들이 잘못된 재림관, 재림이 임하, 임하였다, 또는요 이제 임박한 그 재림 때문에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것에, 먹는 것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게 준엄하게 그들을 책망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일부 성도들은요, 그런 잘못된 재림과 종말론으로 인해서요, 자신의 삶을 태만히 여겼습니다. 무질서하게 살아갔고요, 그들이 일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일만 만들어냈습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또 가정 안에서 사회 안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하는 그들을, 그들을 향하여서 비난했고요, 그들을 오히려 핍박하였습니다.
이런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아주 간곡한 권면은 성도들이 주의 재림에 관한 어떠한 소문에도 요동하지 말고 일상 속에서 차분하고도 충실하게 자기 일에 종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바울이 그들에게 이렇게 권하고 간곡하게 말하였는가 하면요, 바울이 믿고 바울이 따르고 또 본이 되어 그들을 가르쳤던 바울의 믿음과 신앙과 자신의 삶 때문이었습니다. 단순히 성전에 나와 모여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종교 생활만 국한되어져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요, 바울이 단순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 사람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 전도하기 위해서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의 모든 측면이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실천되어지고, 실천되어지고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통하여서 그 일을 통하여서 만나지는 사람들에게 일을 통해서 보여지는 자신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 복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복음을요, 그들이 눈으로서 볼 수 있도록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철저하게 실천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제자들과 주를 따랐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보이신 본이 되는 삶의 모습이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인자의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요, 늘 항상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먹고요, 그들과 함께 자고요, 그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하셨고요, 병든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고요, 세상에서 소외되고 버려진 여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주 연약한 그 아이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고요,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그들을요, 고치셨고요, 그들을 치료하셨습니다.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셨고요, 그들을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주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단순히 복음을 전하시고 기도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렇게만 하셨던 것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우리와 함께 그 삶을 함께 살으셨던 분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런 주님은 그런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삶, 생명까지도 십자가에 버리셨던 분이 바로 주님이셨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그런 주님을 자신의 삶을 다하여서 쫓았습니다. 따랐습니다. 그 주님의 가르침을 듣고 배웠고 그 길을 자신 역시 자신의 삶, 삶과 자신의 생명을 다하여서 순종함으로 쫓았던 것입니다. 이제는 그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르침 받고 전승되어진 복음의 진리를 또다시 삶의 고난, 삶의 환난을 맞는, 만난 믿음의 성도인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고 가르치면서 따르라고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장의 말씀을 통해 오늘 효와 행복은 성도의 게으름은 성도를 통해 이 땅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직무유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축복 기도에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서로의 기도를 먹고 삽니다. 축복 기도는 최고의 사랑이요 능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축복 기도는요, 단순히 이 세상의 기준 안에서 물질과 환경과 좋은 학교와 어떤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기업과 땅의 유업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로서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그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 때로는 기쁨, 때로는 고난, 때로는 아픔, 이 모든 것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삶의 모든 것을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축복함으로 사랑함으로 기도해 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 기도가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일하는데 게을러서는 안, 된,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을 덜 하려고 꾀부리지 말고 일을 더 하려고 더 하려고 힘쓰라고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을 향해 나를 본받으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이십일 세기의 바울이 되라고 우리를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셋째는요, 선한 일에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악을 행하며 쾌락을 누리고 사는 삶을 보고 낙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와 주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열매를 주실 것이라고, 그 주님이 그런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선한 열매를 거둘 것이라고 우리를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림신앙은 일상의 삶과 결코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책임과 의무들을 버려두고서 태만히 종말의 날이 오기만을 고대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재림신앙이라는 것은 오늘 주어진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일터 안에서, 구역 안에서, 또 사회의 구성으로서 열심히 땀 흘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혹여 게으름에 빠지지 않고 잘못된, 잘못된 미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요, 또 주의 사랑으로 모든 삶의 수고를 격려하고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유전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나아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그 복음의 유전을 이제 다음 세대에게 잘 가르치고 전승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그 재림을 고대하고 기다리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을 다하는 부지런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복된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신 그 복음의 사명들, 복음의 증인들, 우리가 다시 한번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떠올립니다. 마음에 묵상합니다. 주님, 그것이 가정이든 그것이 구역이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일터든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형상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믿음의 축복의 모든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연약하기에 주를 쫓을 때 눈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넘어지게 주를 쫓을 때 우리 삶에 너무 많은 미혹과 넘어짐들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더욱 힘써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중보 기도함에 사랑으로 격려하고 서로를 배려하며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 힘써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 안에서 사랑할 수 있는 모든 복된 하나님의 성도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 올 한 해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처럼 꿈꾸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처럼 승리하고 그렇게 예수님처럼 기뻐하는 놀라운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